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와싱턴에서 해내 해외에 산재한 우리 2300만 동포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언론인회 KJTV의 국부 이승만, 오늘 그 18번째 순서가 되겠습니다. 이승만의 교육 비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만은 아버지를 닮아서인지 한자리에 가만히 있지 못하는 기질이었습니다. 그 당시 한국인으로는 놀라울 정도로 세계 곳곳을 누볐습니다. 물론 독립운동을 하느라 어쩔 수 없이 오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지만 이승만은 돌아다니기를 워낙 좋아했습니다. 그것은 리더로서 중요한 장점이었습니다. 그만큼 견문이 넓어지고 현장을 확인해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이 해야 할지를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승만은 교민들이 많은 하와이 여러 섬을 구석구석 순방했습니다. 무려 45일이 걸렸으니 그야말로 샅샅이 뒤진 것입니다. 본인의 활동 무대가 될 하와이를 자세히 살피는 동시에 4천여 교민들의 생활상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것은 여행인 동시에 업무 파악이었습니다. 이승만은 하와이 순방 도중 숱한 소녀들을 만났습니다. 학교도 못 다니고 어려서 중국인이나 본토인에게 팔려가 한국말도 모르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결혼을 강요당하는 딱한 처지에 있는 소녀들도 많았습니다. 이승만은 여행을 마치고 호노룰루로 돌아오면서 사정이 어려운 6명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으로 하와이에서의 교육운동이 시작됐습니다. 일찍이 이승만은 감옥에서 교육자로서의 역량을 발휘했습니다. 그때 쓴 글 가운데 앞서도 소개한 미국 흥학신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대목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이 밖에도 또 한 가지 부원할 것이 있는데 동방에 아직 개방되지 못한 여러 나라를 위해 이제 독립하려고 한다. 생각컨대 배움이란 사람이 반드시 다 해야 할 직분이며 거기에는 남녀의 구별이 있을 수 없다.
사람이 배우지 아니하면 반드시 총명하지 못하고, 총명하지 못하면 성현의 글을 읽고 올바른 도의를 깨우치지 못한다. 그러면 아마도 그 폐단은 우둔해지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장차 거리낌 없이 나쁜 짓을 하게 될 것이다. 여기서 또 한 번 시대를 앞서가는 이승만의 혁명적 통찰력이 빛납니다. 사람 취급 못 받던 여성도 교육시켜야 한다는 선구적인 생각 말입니다. 이 생각을 실천에 옮긴 곳이 바로 하와이였습니다. 이승만은 한인 중앙학원에서 당시로서는 거의 혁명적인 교육 방법을 도입했습니다. 그것은 남녀 공학제도의 실시였습니다.
인구의 절반이 여성인데 남존여비 사상 때문에 완전히 부엌에 갇히고 남자의 노예처럼 사는 여성 인력을 어떻게 하면은 독립운동의 일꾼으로 만들까? 이거는 청년 시절부터의 이승만의 꿈이죠. 하와이에 가서 남녀공학을 실시하면서 여성 인력을 본격적으로 남과 평등하게, 남녀 평등을 행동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여성들이, 인재들이 배출되죠. 그 좋은 예 하나만 소개하겠습니다. 김노디라는 여성인데 박근혜 정부 때 그 좌익단체가 만든 백년전쟁이라는 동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동영상에서는 이승만이 완전 이건 하와이 깡패다. 하와이에서 여성들 치마폭에 둘러싸여서 놀아난 플레이보이다. 이렇게 중상모략하는 그런 영상이 있어요. 그때 등장하는 것이 김노디입니다. 김노디, 새파란 젊은 처녀하고 놀아났다. 사진까지 조작하면서 그 영상을 방영을 해가지고 그때 파문이 일어났죠. 이화장의 이인수 박사 양자 양반이 소송도 하고 막 그러던 여성입니다. 이 김노디라는 여성은 사실은 아버지가, 김노디의 아버지 윤복 씨가 딸을 이승만한테 수양딸로 맡겼어요. 아예. 그리고 아버지는 한국으로 돌아왔죠. 이민 갔던 분인데 이승만과 똑같은 해 1905년에 미국으로 이민 갔던 사람입니다.
그 김노디라는 소녀를 이승만이 열심히 교육시키고 그 고등학교도 보내고 미국 본토 오버린 대학이라는 대학 유학까지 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이 김노디는 이승만을 아버지 아버지 하고 딸은 수양딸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그 명민한 여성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그 이승만이 대한민국 건국하고 나서 이 김노디를 외자청장으로 임명하죠. 또 이 하와이에서도 김노디는 모든 단체 간부로서 회장으로서 활동을 하고 이승만이 세운 한인 기독학원 또 한인 기독교회 그 리더들 역할을 했던 여성입니다. 그리고 한국에 와서 이승만이 불러서 건국내각의 외자청장으로 일하면서 워낙 꼼꼼하고 살림꾼이었어요. 그 미국 달러가 한국 정부 예산의 50%, 60% 이렇게 차지하던 시절, 달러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러니까 경제부처 요직 중에 요직이죠, 외자청이 당시. 그러면서 또 이승만이 그 하와이 학원이다 뭐다 이 일부 부지를 팔아가지고 인천에 인하대학 세운 이야기도 유명하죠. 인천과 하와이의 두 글자 따서 인하대학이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한국의 MIT를 세우자. 그래서 만든 학교가 인하대학입니다. 그것도 6.25 전쟁 중에 만들었어요. 1952년에 문교부 장관이 지시해가지고 개교한 건 54년입니다. 그 인하대학의 이사 노릇됐어요, 김노디라는 여성이. 그 하와이 재산 관리 그걸 처분해서 인하대학 설립 기금으로 운용하는 거 이거 전부 김노디가 관여하고 그렇게 그런 여성인데 이 여성을 좌익단체가 이승만 첩이다 이런 식으로 중상모략한 영상을 틀었던 거죠. 이 여성은 그 나중에 뒤늦게 문재인 대통령 때 문재인이 하와이 가서 건국 훈장을 수여합니다. 그런 여성을 비롯해서 많은 여성을 교육시킵니다. 그래서 하와이에서 버림받았던 12살만 되면은 팔려가는, 그게 당시 조선 풍습이었어요. 12살만 되면 이 사람 저 사람한테 팔려, 부모가 팔아먹어 딸을. 그런 애들을 데려다가 남녀공학시키고 교육시키고 유학 보내고. 김노디만이 아니에요. 여러 명이에요.
그래서 그 하와이에 나중에 이 여성들이 한인 구제 부인회라는 걸 만드는데, 그 한인 부인회가 완전히 이승만 팬이죠. 그래서 이승만이 무슨 일만 하면 생일날 선물이다, 뭐 평소에 뒷바라지다, 이승만이 곤경에 처했을 때 모금운동이다. 그 앞장선 아주 맹렬 여성 세력이 바로 이승만이 그 사탕수수밭 노동자들 버려진 딸을 데려다가 키워낸 인재들이었어요. 그래서 이승만은 하와이에서 이 청년 시절부터 꿈꾸던 자기가 하고 싶은 것 다 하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남녀공학 대성공이에요.
남녀공학이라는 얘기는 남녀 7세 부동석이라는 유교적 개념이 깊이 물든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급진적인 조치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한국인들뿐 아니라 일부 미국인들까지도 상당히 반대했다고 합니다. 이승만은 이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남녀공학 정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승만의 선구자적 조치를 환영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남녀공학 제도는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교포사회에서도 대환영이었습니다. 이것은 한국 교육사에 있어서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승만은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남녀공학 제도를 도입한 인물로 당연히 기록돼야 합니다. 그의 평생을 따라다니는 최초는 하와이에서도 붙여졌습니다. 한인 중앙학원에서는 영어, 성경, 우리말, 한문, 한국 역사를 가르쳤고 민족혼과 독립정신 고취에 주력했습니다. 한인중앙학원 기숙사 학생이었던 박에스더의 회고담입니다. 나는 기숙사에 들어가서 비로소 애국심에 눈을 떴다. 우리는 아침마다 태극기를 게양하고 애국가를 불렀다. 그럴 때마다 우리 모두가 울었다. 나는 그때 나이가 어려서 이승만 박사가 어떤 분인지 자세히는 몰랐다. 그저 어른들이 애국자라고 해서 존경했을 뿐이다. 그분은 우리가 말을 잘 듣지 않거나 화가 나면 양볼을 부풀려 가지고 훅훅 하고 부르대곤 했다. 어른들은 그분이 옥중에서 고문을 하도 많이 받아서 생긴 버릇이라고 했다.
이승만이 1913년 2월에 하와이에 정착해서 미국 감리교 선교부가 운영하는 한인중앙학원을 맡았죠. 거기 교장으로 들어갔는데, 한인중앙학원에서는 이승만이 생각하는 한국식 교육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미국 감리교 그 교육 규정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미국 교육이라는 거는 다민족 국가니까 여러 인종들을 교육시켜서 융합시키는 용광로 교육이죠. 그 용광로 교육 정책 하에서는 한국식 교육을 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이 독립을 합니다. 미국으로부터의 독립. 중앙학원 교장을 사퇴합니다. 그리고 미국 감리교 본부가 미국에 있지 않습니까? 그 미국 감리교 본부로부터 한국 교회 탈퇴. 그러니까 이 하와이에서 이승만이 미국의 이런저런 제약과 속박, 이거를 내던지는 겁니다. 1918년 일이에요. 중앙학원은 <clears throat> 대신에 뭘 만드느냐면은 한국기독학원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남학생들도 전부 같이 이승만이 독립을 하니까 한국중앙학원에 다니던 학생들이 다 이승만을 따라옵니다. 그래서 남녀공학이 되는 거예요. 기숙사를 짓는데 여학생 기숙사도 짓고 또 규모가 커지니까 남학생 기숙사도 짓습니다. 기숙사를 안 지으면은 하와이 섬이 8개인데 먼 섬에서 매일 통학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숙사를 만드는 거예요. 그 기숙사를 지을 때에 이 문제가 생깁니다. 교민사회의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교민사회만이 아니라 이승만의 절친, 한성 감옥에서부터 이승만을 전도를 받아가지고 기독교로 개종한 절친들이 여러 명이잖아요. 수십 명이잖아요. 그 중에 박용만, 아주 이 동생처럼 따르던 박용만이가 이승만을 따라와가지고, 이 친구는 주장이 무장투쟁론이에요. 그래서 군대를 만들자. 그래서 교민들의 자녀들을 군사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어떤 충돌이 생기느냐, 이승만과. 학교를 세우고 기숙사를 건축해야 되는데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동안에 꾸준히 교민들의 애국 성금을 모아서 운영을 해왔습니다. 새로 건물을 신축하자니 건축비가 엄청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민들이 나서서 새로운 모금운동을 벌이는데, 박용만은 이것을 자기 소년병 학교, 이 학교도 지어야 되고 확장해야 되고 운영비도 필요하니까 자기 달라 그래. 이승만은 아니다. 교육이 먼저다. 거기서 틀어지는 거예요. 그 갈등이 결국 나중에 박용만은 북경으로 가버리고, 평생 이승만 외교 독립운동을 하는 이승만과 척지게 되죠. 동지가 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숙사를 짓고 이승만이 그 새 한국기독학원 새로운 낙성식을 하고 이 개교식을 다시 하면서 한국기독학원의 주지를 밝히노라 하면서 그 취지를 밝히는 연설을 하는데, 그건 뭐냐면은 국가 사상을 가진 한국인을 육성하겠다. 교육 커리큘럼도 과목도 다 그렇게 바꿉니다. 그러니까 이 교민사회로부터의 호응이 집중되죠. 여기서 또 하나 갈등이 생기는 게 뭐냐면은 안창호와의 갈등입니다. 안창호 선생은 이승만보다 미국에 3년 먼저 갔어요. 1902년에 샌프란시스코로 가가지고 거기서 돈벌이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그 공립협회라는 단체도 만들고 그랬는데, 이승만이 뒤늦게 와서 완전 교민사회가 이승만 중심으로 바뀌니까 거기서부터 이 세력 다툼, 헤게모니 싸움, 일종의 라이벌, 시기 질투가 생기는 거죠.
이승만은 민주주의를 위해서는 반드시 수반되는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첫째가 이해 기틀을 마련하는 교육, 두 번째가 의무감을 고양시키는 윤리적 종교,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이들 세 가지 중 어느 하나라도 빠지면 민주주의는 작동하지 않는다고 여겼습니다.
민주주의는 국민이 주인된 세상이다. 주인된 국민이 교육도 받지 못하고 종교심도 없으며 공익을 위해서 행동하지 않으면 제대로 된 민주주의가 이루어질 수 없다. 그래서 교육으로 일깨워지고 종교로 교화된 국민들이 역사의 주인공으로 행동할 때 민주주의 세상이 열린다. 이런 이승만의 견해는 오늘날 포퓰리즘이 판을 치는 민주 만능의 시대에 귀담아 들어야 할 탁견이 아닌가 합니다.